함께인들의 온라인 성경 BR새마음, 오늘의 BR은 시편의 마지막 단락인 145편에서 150편입니다. 먼저 시편 145편에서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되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송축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찬양과 예배의 지속성과 반복성을 다짐하면서 하나님이 위대하신 만큼 본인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크게 찬양할 것이라는 열정을 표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한 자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 자원하는 찬양, 지속적인 찬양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우리 인생은 그야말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 받은 자는 은혜를 전해야 할 책임 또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자랑하고 증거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시편 145편 읽겠습니다.
145편 다윗의 찬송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시편 146편에서 150편까지는 모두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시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고 강력하게 선언하는 시편 146편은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를 잘 말해줍니다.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갈 연약한 인생들을 의지하기보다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와 바다와 만물을 지으시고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이 참 도움이시요 하나님만이 참 소망이 되십니다. 아멘이시죠? 시편 146편 읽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7편은 회복시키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입니다. 올해 우리 함께교회가 주일 예배 때 결단의 찬양으로 많이 부르고 있는 비준비하시니 이 찬양도 바로 시편 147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못 고칠 인생은 없습니다. 죄로 인하여 철저하게 파괴되고 찢겨서 나라를 잃고 유리하는 비참한 신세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재건되는 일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처럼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는 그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뜻과 의지를 완전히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섭리의 깊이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다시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심지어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십니다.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결코 경제적 능력이나 지식이나 권세나 어떤 외적인 환경 요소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 곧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유와 사랑으로 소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 거기에 승리하는 삶의 길이 있습니다. 치유와 회복으로 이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시편 147편 또 읽으십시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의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8편은 창조세계의 모든 존재들마다 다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요청합니다. 창세기 1장의 창조 순서에 따라 천상의 존재와 천하의 모든 존재를 망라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촉구하고 있는데요. 즉 하늘, 높은 데, 천사, 군대, 해, 달, 별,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들, 용들과 바다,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강풍, 산들과 과수와 나무들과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재판관들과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 모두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모든 존재들마다 하나님께 찬양의 의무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치 각양 다른 다양한 악기들이 하나의 곡을 연주하여 멋진 음악을 만들어내듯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에 한마음으로 동참하여 장엄한 교향곡을 만들어내는 모습으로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듭니다. 죄로 얼룩진 이 세상 속에서도 고귀하고 거룩한 존재로 삶을 아름답게 연주해 나가는 방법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일입니다.
148편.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9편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고 요청합니다. 성도의 모임 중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할 것이며 또한 춤추며 찬양하고 소고와 수금으로 악기들을 동원하여 찬양하라고 요청합니다. 심지어 밤중에 침상에서조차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요청합니다. 즉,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감격으로 찬양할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새 노래, 곧 희망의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과거와 현재에 묶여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막에도 꽃이 피고 강이 나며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을 넣어도 상치 않는 평안과 화평, 사랑과 화목이 넘치는 곳, 슬픔과 아픔도 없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과거와 현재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새로운 노래, 희망의 노래를 순간순간마다 부를 것입니다. 시편 149편 또 읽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50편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하라고 요청합니다. 보다 다양한 악기들, 곧 나팔, 비파, 수금, 소고, 현악, 퉁소, 제금들이 등장하는데요. 마치 온갖 악기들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 표현할 수 없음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시편 전체를 끝맺는 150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을 드려야 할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숨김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뜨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목소리를 높여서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고 춤을 추면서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입니다. 삶의 경험들이 쌓여가고 신앙의 연수가 늘어갈수록 하나님께 대한 찬송으로 더욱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내게 남아있는 삶의 시간들에 끝까지 멈추지 않고 담아내야 할 일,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자, 드디어 시편의 마지막 장 시편 150편 읽도록 하십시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찬양합시다. 치료와 회복의 손길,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찬양합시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벙어리로 찬양케 하고 눈먼 자로 보게 하시며 죽어가는 자까지도 다시 부르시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십시다. 제대로 셀 수도 없는 우주의 그 많은 별들을 일일이 다 헤아리시고 이름을 불러주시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소중하게 아끼며 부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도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가 내 삶에서 죽기까지 멈추지 않도록 하십시다. 하루하루의 시작과 마침표에 할렐루야가 크게 외쳐지게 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한 일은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읽은 말씀, 오늘의 요약은 이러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못 고치실 인생은 없습니다. 상처를 싸매어 주시는 치료의 손길, 상심한 자를 고치시는 회복의 손길, 흩어진 자를 모으시는 기적의 손길, 하나님의 이 능하신 은혜의 손에 우리의 소망과 미래가 있고 우리가 찬양할 모든 이유들이 있습니다.